안녕하세요, 패션 유튜버 오정규입니다. 오늘 컨텐츠는 제가 유월에 정말 만족했고 많이 활용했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는 월간 오정규 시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유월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는 여름이 끝날 때까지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니까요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제가 유월에 찐으로 만족했던 아이템들 시작해볼까요? 월간 오정규 첫 번째 아이템은 에프터글로우 브랜드의 와이드 린넨 데님 팬츠입니다. 저는 쿠폰 할인가로 삼만 팔천칠백 원대에 구입한 데님 팬츠인데요. 제가 여름에 필수 바지로 꼭 소개시켜드리는 게 바로 생지 데님인데, 그 중에서도 인디고 컬러와 흑청 컬러만 있으면 웬만하면 여름 코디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제가 지난번 필수 아이템에서는 토피 아이템을 흑청 색상으로 소개시켜드렸는데 원래 인디고 컬러로 소개시켜드리려고 했던 게 바로 이 에프터글로우의 제품이었습니다. 배송이 늦게 왔어요. 그래서 소개는 못해드렸지만 제가 구입을 하고 너무나 만족했기 때문에 요번에 월간 오정규 아이템으로 갖고 와봤습니다. 코튼 칠십 퍼센트에 린넨 삼십 퍼센트가 혼방이 된 린넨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입기에도 굉장히 좋은 소재이고, 그리고 착용을 했을 때도 청량한 느낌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소재예요. 그리고 역시나 이번에 트렌드답게 이제 원턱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도 굉장히 풍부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팬츠를 또 마음에 들어하는 게 뭐냐면 바로 밴딩이 아니에요. 이제 넣입을 하는 스타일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생지 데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특히나 인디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화이트 계열의 상의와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흰 티셔츠에 가볍게 꾸안꾸 코디를 할 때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정말 살짝 아쉬운 건 이제 생지 데님의 숙명, 바로 이염이에요. 이 제품도 디자인이나 소재 모두 다 저한테 만족을 했지만 이염이 조금 있어요. 단독으로 세탁망에 활용을 해서 세탁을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월간 오정규 두 번째 아이템도 역시 바지인데 바로 올투스 바스타즈의 버뮤다 쇼츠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씨오에서 픽해본 제품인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저는 약간 이 면소재 chino 팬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을 좋아하는데 그 클래식함에 가장 적합한 팬츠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가격도 너무 비싸진 않지만 뭔가 가성비에 초점을 뒀다기보다는 퀄리티 쪽에 조금 더 치우치게 만들어진 정말 잘 만든 chino 팬츠이지 않을까 싶어요. 코튼 칠십 퍼센트와 나일론 삼십 퍼센트가 혼방이 되어서 과하지 않는 광택감까지 주기 때문에 그래서 셔츠류와도 너무 잘 어울려서 저같이 약간 미니멀하고 댄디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나쁘지 않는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월간 오정규 세 번째 아이템은 역시 바지예요. 이 유니폼 브릿지의 원턱 데님 쇼츠입니다. 저는 쿠폰을 활용해서 육만 원대에 구입한 쇼츠인데 이 쇼츠도 제가 필수 반바지 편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데님입니다. 사실 저는 여름 코디도 긴 바지를 입는 게 훨씬 더 예쁜 코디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날씨가 날씨인 만큼 어쩔 수 없이 반바지를 입어야 될 때가 옵니다. 그럴 때 기본적으로 티셔츠와 매치했을 때 무난하게 코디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쇼츠예요. 원턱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어서 이제 미디 부분의 실루엣을 굉장히 풍성하게 느낄 수가 있고, 그리고 특히 제가 유니폼 브릿지의 쇼츠 데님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원단감이 너무나 탄탄해요. 가격대가 쿠폰을 활용해서 육만 원대면 쇼츠 치고는 조금 가격대가 어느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되지만 그 가격대의 값을 하는 그런 쇼츠 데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번 여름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데님 쇼츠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월간 오정규로 뽑아본 네 번째 아이템은 바로 야세슈즈의 베를린 스퀘어 슬라이드 레더입니다. 가격은 쿠폰 할인가로 이제 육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슬라이드고요. 와이드 팬츠를 매치할 때 발쪽 부분이 노출이 안 되게끔 이제 운동화나 더비를 신어줬을 경우에는 굉장히 더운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여름에 웬만하면은 와이드 팬츠를 매치를 할 때는 슬라이드나 샌들을 신는 편입니다. 이제 와이드 같은 경우에는 신발의 쉐입을 다 덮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둥근 쉐입의 슬라이드를 매치를 하셔도 되지만 포인트를 주기가 조금 애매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이 제품을 활용하면 이 square toe의 면적이 넓기 때문에 앞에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돼요. 제가 요즘 와이드 코디할 때는 정말 많이 활용하는 슬라이드입니다. 그리고 특히나 이 지그재그로 구성되어 있는 이 스트랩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단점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 페이크 레더에다가 이 쉐입까지 조금 큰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편안한 슬라이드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무거우실 거고, 하지만 여름에도 코디 포인트를 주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슬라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월간 오정규 다섯 번째 아이템은 바로 노이어의 레더 미니백입니다. 가격은 쿠폰가로 한 십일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미니백인데요. 원래 사실 이제 미니백이라고 하면 이런 디자인이 가장 많이 생각나실 거예요. 사실 이 미니백 디자인이 가장 호불호 없고 코디에 녹아 들어가기에도 가장 적합한 디자인이기는 합니다. 하지만 너무 미니백에 정형화된 디자인이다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에 미니멀 코디할 때 너무 뻔한 아이템이 되어버렸어요. 그런 찰나에 제가 이제 노이어의 이 미니백을 딱 보고 너무 새로워 보였고 또 완전 제 취향이었어요. 미니멀한 코디에 살짝 둘러만 주셔도 포인트를 줄 수가 있고, 특히 이 크로스 끈이 있는데 굉장히 얇은 끈인데 이 끈을 빼면 또 벨트가 돼요. 이걸 또 벨트로 활용을 하면 또 미니멀한 느낌을 또 줄 수가 있습니다. 사실 뭐 수납이나 그런 것들은 사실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코디적인 느낌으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만한 미니백입니다. 그리고 가격대가 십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제 적은 가격이 아닌데 cowhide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월간 오정규 여섯 번째 아이템은 바로 레더리 브랜드의 멀티포쉐트 플랩 크로스백입니다. 현재는 할인가로 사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크로스백이에요. 이 제품도 제가 오시오 플랫폼에서 픽해본 제품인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런 레더 소재의 크로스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딱딱한 소재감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크로스백으로 옆으로 맸을 때 골반과 부딪히면 굉장히 아프고 가방의 실루엣도 골반에 닿게 되면 굉장히 안 좋게 실루엣이 막 변하기 때문에 코디하기가 살짝 애매할 때가 많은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페이크 레더이긴 하지만 이 소재감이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를 갖고 있어서 골반에 닿았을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 실루엣 자체도 예쁘게 잡아주기 때문에 저는 오랜만에 굉장히 마음에 드는 크로스백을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크로스 끈에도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이 메인이 되는 디자인은 너무나 미니멀해요. 그래서 미니멀한 코디든 캐주얼한 코디든 코디의 범용성을 좀 넓게 사용할 수 있는 크로스백이라 좀 마음에 들었고, 아마 앞으로 제 룩북에 굉장히 많이 보게 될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어요.
가격대도 사만 원대에 지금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크로스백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월간 오정규로 갖고 와봤습니다. 네, 이젠 또 월간 오정규 아이템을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요번 유월달이 제품도 굉장히 많았고 또 제가 중간중간에 정말 마음에 들어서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번 월간 오정규를 준비하기가 조금 애매했어요. 뭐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있었지만 오늘 월간 오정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달도 더 꽉 차게 아이템들 많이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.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. 감사합니다.